독장막 작동.
아, 에디 깠다.
잘가.
잘 막았어. 야, 안 막히네.
재수가 더럽게 없네.
독장막 해제. 박살냈어.
못해 못해.
숙이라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합을 맞추는 애들이.
잡았다.
나이스.
독성 고체 작동.
아, 안쪽에 있다 이거.
독방출 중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window window.
익히는 게 좋을걸. 독장막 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하는 거야 대체? 빨리 꺼. 빨리 꺼. 뱀 먹을 거야?
전반전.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사냥꾼이다.
뭐 이게 안 맞아?
호호호, let's fucking go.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하나 반피.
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대가리 한 방 개싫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indow.
처리 완료.
아, 씨.
그래서 십 게임 아이디.
하나 따봐.
지하 확보 중.
한국 빙벽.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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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야야야, 이거 엑스레이 찍혔어. 잡았다. 오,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Smoke shot.
오.
아, 알아서 살아. 난 몰라.
받아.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아.
아이.
점점.
한명.
야, 나 reload 한다. Reload, reload, reload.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스파이크를
온다 온다.
독성 고체 작동.
아니면 랄로.
스파이크 설치. 독방출 중단.
아, 사십삼 대.
들어와줘 한 명.
네, 윈도우 왔네.
독장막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멍청한.
오른쪽 오른쪽. 이거 마지막 해도 이상하지 않아? 나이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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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사이퍼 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지훈 겁나 잘해.
아, 기억자 아니구나. 저기. 헤드한데 저거 사이퍼. 이거? 피 돌았다. 피 돌았다 이거.
하나 있어요.
처리 완료.
여기?
예.
사이퍼 헤드 한, 헤드 두 대 맞췄네 사이퍼. 왜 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왜 자꾸 안 끼나?
조용할 거다.
윈도우 둘인가요?
아, 윈도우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어? 어?
와.
잡았다.
여기 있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비냐?
모르겠다.
명중이군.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 지훈 왜 이렇게 잘해? 아, 개 못하네. 미안.
저거 외국인임.
아, 쏘리. 준뱀. 어디야, 지훈아?
나 이거 핑 찍은데 Z가 핑이야.
어, 쏘리. 잘못 찍었고요.
어, 그거 핑이야.
나이스.
네 번째다.
설치.
정확하지.
나이스.
지역 시야 확보.
지훈아 어디야?
저 핑 찍혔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지훈아. 왜 이렇게 잘해 너?
출격. 보내버렸어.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와, 이거 한 대 맞춤.
끝이다. 제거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여기.
음.
많이 잡았네 엄청 이번에.
음.
충격 화살이다.
어, low low low.
<laughs>
Nice.
What are you doing?
발견했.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Nice.
스파이크 설치.
독성 해제.
오. 사이트 하나? Long 살렸다. Long 살린 거임?
Where's that long?
오!
범보 그래.
텔레 텔포트 오 텔포트 모습 치콘. Wow! Fucking go 치콘.
못 들었어. 못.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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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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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임 이거?
사이트 잡음.
Back up, back up, back up, back up.
One 하프
씨발, 아.
자, 하프임?
Fuck, they use all their ults.
긴장 풀라니까.
하프
아, 이 새끼 안 죽어?
방에 하나 있고 heaven 하나 있고.
적군이 한 명 남았.
기준 하루만 버티면 한국 서버 나와요.
독장막 작동.
잠깐만요. Ping이 사백사십오야.
도망칠 곳은 없다.
이거 한국 키 받을 거야.
장막 해제.
받아야지 일단.
어, 내려간다. 좀 내려간다. 내려간다.
돌려야겠다.
아, 다시 올라가네. 아, 씨발, 왜 이래 진짜.
적 처치.
나도 켜놓고 며칠 자야겠다. 이제 이- 받는 조건도 알았으니까 정확하게.
이거 C 들어갔어요. 이거 근데 저 아무것도 못해요.
오케이 오케이.
독장막 작동.
스파이크 설치.
아, 뭐야, 왜 이래 이건 또.
장막 해제.
C C C.
저 ping이 심각해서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There is one in that corner. He's still there. He's still in that corner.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Dead. One alive.
제발 제발 제발.
He has to be garage or some shit.
Nice. 어, 이겼다.
Let's go, boys.
Nice nice.
세팅 해드릴게.
지역 시야 확보.
네, 제가 화살 까드림.
없다. 이거 없다. 더 없다.
사이트 안쪽이 안 보이네.
진짜. 아, 뭐야.
헐. 보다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앞에 바로 앞에 하네.
어디 있었던 거야?
바로 앞에 하네. 사이트 안에도 있고.
충격 화살.
어?
어딜 감히?
일 대일. 아, 이 대일. 어? 어?
한 명 남았습니다.
일 대일. 피 우리가 많다. 우리가 많음. 쟤 피 백. 와, 씨, 왜 잘하는 거야.
I don't know if he has up again.
Nice.
Nice kill.
독성 작동.
네 위치는 파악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빠 오빠 오빠.
아주 깔끔하지?
텔포터 되고 치콘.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아 브리치
My God.
브리치.
도망칠 곳은 없다.
오퍼 있다.
설, 설, 뛰어.
스파이크 설치.
아니
장막 해제.
걸렸다.
들어왔어요.
도현님, 치코님 죽어도 설, 설 그 해치가 볼 수 있게 자리 잡아. 아, 로아나?
저리 꺼져.
아, 도현이 거기 있으면 돼, 있으면 돼. 도현 치코 맡기고.
하나 처치.
왼쪽에 하나 있어요.
아, 해제한다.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행이다.
이렇게 하면 돼.
클러치.
먼지.
시롱이 하나.
피할 수.
어, 레이저 어디 갔어?
뭐야?
B 베이스 있는데?
여기 스파이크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가자. 어딨어 하나. 내 거야. 내 거야. 꺼져. 꺼져. 아 씨발!
잠깐 쉬자.
아 이거 아니지.
여기야.
오퍼레이터 뭐야?
감히.
아, 이 벤트 미친놈 어디 있는?
끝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찾았다. 머리 조심.
뭐야?
처치. 명중이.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준비 완료.
Nice.
Nice.
이제
셋이서 왜 셋이서 왜 이기냐? 아, 나 진짜 궁금한 건데 왜 이기냐 이거?
끝이다.
직장 뚜껑이나 보내 비 오는 거라.
잡았어.
딸피.
아.
나이스.
어 뭐야 해.
아니 무기를 들어 제발.
박살냈어.
감사야 허리야.
이거 들고 가지고.
독방출 중단.
내가 할게.
여기 조심해.
안돼.
어우 저런.
플랜트.
미치.
독성 구체 작동.
<laughs> 개 힘든다고 저거.
설치.
롱.
올백. 어.
독성 해제. 궁극기가 준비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왜 써?
내경 처치.
나이스.
독장막 작동. 아주 깔끔하지.
아 씨발 스킬.
B 하나.
독장막 해제. 독성 구체 작동. 독장막 작동.
아우 제발.
독장막 해제.
핑 갔어도 될 듯? 세트 들어왔다.
제트 왔다. 제트 들어왔잖아.
익히는 게 좋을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박멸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니까 왜 어떻게.
올 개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게이존 게이존.